오, 랭크 올라갔네? 문장 업그레이드. 랭크 올라간 게 아니네. 아. 아. 어우야. 안돼, 잡았다. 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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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Nope.
아, 저걸 못 잡았어.
Nope.
아, 좋았어. 어.
Wow.
와, 쉴드 양 진짜. 아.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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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안돼, 안돼, 안돼. 아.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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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아, 아. 아, 젠장.
No!
아, 아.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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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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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그래, 열심히 맞아라.
No, God, please, no! No!
열심히 맞아라.
No! No!
어, 야, 야. 저게 저렇게 된다고? 와, 저렇게 뺏긴다고?
아, 미치겠다. 아, 진짜.
Nope.
아, 한 대. 한 대, 한 대. 아.
Nope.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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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쭈빼기. Nope. Nope.
Wow. 강타가 없어. 와, 내 왜 안 움직여? 우와. 아, 아, 잘못 썼어. 아, 잘못 썼어. 아, 아우. 아, 왜 절로 가지?
Nope. Nope.
아, 저걸 못 잡았어. 어. 죄송합니다. 야, 잠깐만. 우리 녹턴. 우리 녹턴! 우리 녹턴! 우리 녹턴! 아, 나 지금 뭐 한 거지? 아, 아. 와, 잠깐만, 잠깐만. 아! 날 잡으러 저렇게까지 들어온다고.
아, 난 또 이렇게 죽는 건가? 아, 람머스.
Nope.
아! 저렇게. 뭐야, 어디 갔어?
Please, no! No! No!
뭐야, 어딨냐? 아. 와우, 녹턴. 오, 멋있어, 녹턴. 빨리 차라. 헐. 아, 진짜 이거. 아. 그 타성님. 아, 여기 앞으로 가면 어떡합니까? 어이. 이건 또 뭔데? 아, 도발 왜 이렇게 길어? 아, 미치겠다. 와, 들켰다. 와, 죽는다, 죽어. 오, 역시 잘하시네.
Nope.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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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 와중에 내한테 오냐? 하나, 둘, 아! 아. 자, 자, 자. 아, 전멸. 안 맞았지? 안 맞았지? 안 맞았네.
Nope. 쭈빼기.
와우.
쭈쭈쭈쭈 쭈빼기.
와!
Nope.
와, 이거 뭐야? 너 왜 죽었어? 그러면. 와, 나 잠깐만.
쭈빼기.
살았다.
Nope.
아, 안 돼! 와, 이렇게 된다고 또? 아. 됐다.
어? 뭐야? 샤코 있었어? 레벨 3, 레벨 3.
Nope.
아, 점멸 썼어.
No! God, please, no!
아,
No! No!
아깝다. 와우, 와우, 잘한다. 오, 파이크 멋있어.
쭈빼기.
Wow, wow, wow. 또 잡았어, 또 잡았어.
Nope.
와우, 파이크 좋다. 와우, 파이크 나. 어딜 가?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저건 아니지, 저건 아니지. 야, 야! 와!
Hello. Nope. Nope. 쭈빼기.
와, 저 힐 뭐야? 온다, 온다.
쭈빼기. Nope. 쭈빼기.
와. 와, 저걸!
Hello.
아! 와, 칼리 진짜 잘하네. 안 돼. 오지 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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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느 정도 갈지는 모르겠다만. 우와, 설마 죽나? 아, 아, 이거 못 잡는데, 나? 아, 궁만 있으면 들어간다. 궁만 있으면. 아, 이거 들어가면. Go, go, go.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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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안 돼. 뭘 먹고. 바이게. 아. 아, 아, 바이게 먹고 갈 걸 그랬나? 미드 레벨 8. 아, 씨. 아, 제라스 저거. 아, 왔어, 왔어. 아, 됐다, 됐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아, 욕먹어서 피가 없는데. 아, 우와, 쟤 왜 저랬어? 와, 쟤 왜 저랬어? 아, 와, 난 왜 뭐 그래.
Nope. 쭈빼기.
아, 아, 안 돼. 아, 아,
No! No!
어? 아, 저기 못 가? 아, 이블린.
Nope. No!
저거 못 잡을 것 같은데. 나 궁이 없는데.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블라디야?
Nope.
아니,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God, please, no! No!
어? 아, 내가 왜 그랬을까?
Nope.
아, 야, 야, 파파파파파파파파. 파파파파.
Nope.
와우, 넌 너무 센데. 와, 설마, 설마, 와우. 와우. 이거 간다고? 이거 간다고?
Nope.
아, 저거를. 와우. 아, 또 나는 또. 아, 진짜 속박 너무한다. Good, good, good.
오, 랭크 올라갔네? 문장 업그레이드. 랭크 올라간 게 아니네.